자, 오늘은 어디 가나요?
오늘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은 한탄강 유원지 바로 아래 아, 노지로 갑니다.
네. 네. 아, 네.
자, 일단 가서 보고 차박이 적합하면 거기서 하고, 그렇지 않으면 어유지리로 오던지 마포대교 아래로 오던지 이렇게 결정을 하자고요.
네. 네. 음. 음. 네, 여기 동의대교인데. 그죠? 아니, 아니. 알겠어요. 좋아요. 내일은
한탄강 관광지.
그, 예, 캠핑장도 있었죠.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저기 텐트도 한 동 있네. 오리배도 타고.
여름에는
오, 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름에는 많이들 오겠는데,
아, 예, 밑으로 못 내려가나 봐요.
어,
오, 내려, 내려가는. 아,
저쪽 편 다, 다리 보이는 쪽으로.
좋은데요?
어, 너무 좋은데?
오, 야. 저 다른 팀도 한 팀 와 있고, 여기는 승용차 갖고 왔네. 저기 앞에 텐트도 열심히 뽕뽕뽕뽕 뭐가 올라온다. 좋다.
중간쯤에 치면은 외롭지 않고 좋겠다.
예, 예, 좋네요. 해가 지고 있어요. 아, 조금만 더 일찍 오면 좋았겠다.
아, 밥이 다 됐나요?
오!
오늘은 뭐예요?
오늘은요, 목살하고
아,
소세지요.
아. <laughs> 오늘도 여전히 아주, 어? 식당 주방 같은데.
네.
<laughs>
오늘도 장사하려고요? <laughs>
아, 환풍기는 잘 돌아가고 있나요?
예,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거 조금 세게 해야겠다.
아, 아, 맛있는 냄새 나네.
네.
아, 또 맛있게 먹어봅시다. 아, 아, 아.
네, 좋아요. 얼른 오세요.
일어나셨어요?
아, 네. 이게 무슨 강이라고요?
한탄강?
<laughs> 한탄강의 아침이에요.
아. <laughs>
좋은데요?
좋지.
날씨도 많이 안 어제 되게 편하고 뭐라 그러지?
의자 어때? 새로 산 거?
이 등이요, 여기.
어. 어.
여기가 등을 단단하게 받쳐주네.
어. 그러니까 이거 캠핑고래 가서 어제 하나에 이만 천 원을 줬는데, 야, 이게 이- 이런 가격에 만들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좋아.
이렇게, 이렇게. 예. 음, 좋아요.
착좌감도 좋고.
우리가 의자는 되게 많은데, 음, 이렇게 뭐라 그러죠?
아.
접고 펴기 편한 거?
아. 아, 아침 식사 준비됐나요?
네.
네, 끄라고? 오늘은 뭐? 아니, 저녁 술상 같으네?
<laughs>
어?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어, 뭐, 잘 드시라고요.
모자가 잘 어울리시, 잘 어울리시는데? <laughs> 경치가 아주 끝내주네요.
네. 어, 아, 앞에가 확 트이니까 좋네요.
아, 아, 뭐 바랄 게 없네. 더 바랄 게 없어. 아, 먹어볼까요?
예. 진짜 이쁘게 생겼어. 와. 네.
같은
그러니까 이렇게 뭐랄까 막 그. 요거는 위에 루프탑 텐트죠?
어, 원엑스하고
어. 여기 승용차를 갖고 와서 텐트를 쳤네.
이게 오토 팔레스 쓰리, 예, 새로 나, 뭐 천도 좀, 음, 천도 좀 좋아졌다는 건데 저게 제일 좋대.
제도 오토팔레스 최신 모- 모델이네. 아, 어, 많이들 쓰는 것 같아요.
제일 좋다기보다는 많이들 쓰는 것 같아.
응. 어, 여기 이 친구들도 어제부터 있었는데 텐트에서 잤나 보다.
어, 이게 캠프밸리 그 십만 원 좀 넘으면 가성비 제일 좋다는 거.
예. 아, 이거요? 어, 예쁘네.
아니 또 나중에 그냥 저런 거 하나 사서 어, 가-, 갖고 다니다가 필요하면 치면 되겠어.
어, 그러네. 예쁘네요. 오, 차들 많다. 요건 좀 봐, 요거. 요건 뭐야?
아, 이쁘다. 트레일러.
어, 되게 예쁜데? 어,
이건 아주 그냥
사람들 많이 오는데? 이제 온 건가 봐요.
어.
이렇게 해서 강 따라 가면 한탄강 유원지 그 캠핑장 그쪽 아래까지 갈 거 가는 것 같아.
와, 예. 어, 갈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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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가보자.
아, 아우, 캠핑하러 온 차들 많다. 요즘은 대부분이 정말 차박이, 이것도 아까 그 텐트네요. 도킹 텐트 달아서 다들 그렇게 해.
도킹 텐트가 좋, 좋지, 좋기는.
예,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머, 이 텐트는 되게 크네. 어?
근데 도킹 텐트 중에 이제 그 반자동 이런 거는 무게가 막 거의 이십 킬로그램씩 나가니까 상당히 부담스럽지.
예. 아, 아.
아이고, 저 안까지 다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게 일제시대 때부터 있던 건물이 아니라 북한에서 지은 거네, 이거를.
예. 사십육 년에 예, 북한 노동당이 철원과 그 인근 지역을 관장하기 위해 지은 건물이래요.
사십육 년에. 야, 얼마나 총탄을 맞았으면 그냥.
오, 그러네, 이게.
아,
아, 보강하느라고 서포트 받쳐놨어요. 요게 보강 서포트네.
야, 또 전문 용어 나오시네.
<laughs> 예.
서포트.
이게 철거 콘크리트 건물이라는데 계단이 있어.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로마의 콜로세움 같은, 어?
느낌이 그러네.
약간 느낌이 그런 느낌도 드네.
응. 세상에.
어, 조심해.
아유, 응.
어, 가자.
아유, 마음이 좀 그렇다.
그러니까.
사십육 년이면 지금 칠십 년? 그쵸? 한 팔십 년 돼가네. 칠십오 년.
아, 이게 은하수교 주차장이네.
예, 오, 되게 넓은데요? 차도 많아?
오늘 일정은 은하수교 건너서 주변 트레킹이에요.
어. 예. <laughs> 은하수교 건너서. 여기가 한탄강 주상절리 일 코스 길이래요.
어,
일 코스, 이 코스?
어,
그렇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은하수교에서 출발해서 태봉대교까지 가서 거기서 물길 따라서 다시 은하수교로 돌아오는 거예요.
어, 어.
이게 철원군에서 축제처럼 하네요.
아,
응? 그래서 티켓 사서 여기서부터 물 위로 쭉 걸어가게.
아, 아, 멋지네.
음, 멋지네요.
아, 상쾌하다.
<laughs>
음. 여기는 느낌이 제주도 같지 않아?
음, 그러니까요.
화산석에.
네, 맞아. 어제까지 추웠잖아요. 그래서 아직 얼음들이 있어서.
그러게.
저기 은하수교가 보이네.
저기는 무슨 폭포 같으네, 폭포.
응, 그러니까.
어.
얼음, 살얼음.
어. 저게 무슨 다리라고 그랬지?
은하수교요.
아, 저게 은하수교?
네, 우리가 저기서 출발했었잖아요.
아,
야, 여기 위- 아까 위에서 봤던 주상절리 연필 깎아놓은 것 같다 그랬었어요.
아, 그러니까.
근데 꼭 시멘트를 이렇게 위에서 부어놓은 것 같아요.
아까 동일이 갔을 때 깜짝 놀랐는데, 그때,
네. 아니, 동일이에도 저런 시멘트색은 없었던 것 같아.
아, 그렇지.
네,
마포대교 밑에서도 그, 그 모양이 좀 다르긴 하지만, 아, 너무, 너무, 너무 상상을 못했잖아.
맞아요. 음. 근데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봤어요.
이 내륙에서 이런 걸 볼 거라고는.
와, 여기가 유네스코 지정.
지질?
와, 멋지다.
아,
음, 포크레인 가지고 이렇게 긁어놓은 것 같아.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이거를 이 물, 물 위에서 바로 보니까 더, 뭐라 그래, 생동감 있는 거야.
아,
실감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멋지다, 멋져.
와. 그죠. 이렇게 물 위에다 이렇게 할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아,
되게 그 오랜 시간 계획했을 것 같아.
아,
저기 은하수교를 만들고 뭘 어떻게 하고 막 이런 것들을 음, 길게 계획했을 것 같아.
아, 아. 그래도 이렇게 조성을 해놓으니까 이런 절경을 보지.
음, 음, 그러니까요.
아니면 뭐 어떻게 봐, 이거를.
그러니까.
그 보트 같은 거로 했을까, 옛날에는?
저런 데도 트레킹 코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이렇게 쫙 보면서 가는 것 같아.
아, 아,
와, 아, 세상에, 세상에. 어우, 웅장하다, 웅장해. 그쵸?
아,
와, 꼭 배 타고 저기 거제도 거기 뭐죠?
아.
거기 간 그런 아, 해금강 그런 느낌이야.
해금강. 아,
배로 막 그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했었잖아요. 춥지 않아요?
예.
우리 저기 앉아서 도시락 까먹고 갈까요?
아, 예.
아니요?
도시락이 있어요?
네, 빵하고 과일하고 있어요.
아, 아, 좋죠. 커피는? 좋아요.
음, 삼 킬로미터 걸었어요.